야, 그리고 이게 라면 끓일 때 약간 공기가 들어가야 좋다며, 그래?
맞아요.
뭐 이, 이렇게 좋다고 하더라고.
쫄깃쫄깃해지죠. 예, 네, 맞아요.
더럽다고 생각하면 먹지 마. 어? <laughs>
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오늘은 산속에 살고 계신 초근목피님께 갑니다. 멀리 남도 영광에서 부시맨 친구와 병덕이 형님을 모시고 정선에 왔으며 쌀과 김치 등 식량을 전해드린다 하여 산이아우 그리고 수연님과 초보 약초꾼과 함께 산을 올라 찾아뵙기로 합니다.
아, 예. 뭘 하시냐고.
칼도마 좀 만들어가지고 칼도마.
아, 도마요. 어. 어.
이게 참나무로 만든 건데, 아니 뭐 음식을 썰든지 뭐 이게 저기 저 고목 죽은 나무로 하나 했더니 이렇게 하노니 좋아.
어. 어.
매끌매끌 해가지고 그래서 놔두고.
어.
동생이 혹시 고기 사올 줄 알아? 고기 사오면 여기다가
<laughs> 싸우죠, 이제.
해서 어, 구워 먹기도 하고. 어. 근데 너는 어서, 어서 엄청 오래간만에 본다. 자기는 잘 있었냐? 야, 어때? 좋잖아 아주.
안녕하세요.
예.
예, 어서 오세요.
와우. 야, 도마.
어? 음, 이거 아주 여기다 놓고 하면은, 아니, 뭐, 뭐, 의자도 좋고, 뭐, 그냥.
와. 예. 이게 무슨 나무예요?
이게 저 참나무지.
참나무예요?
참나무, 고목나무야, 아주.
아.
고목나무, 우리 집안.
야, 단단해 보인다, 아주.
그래가지고, 위에가 넓어가지고, 편하게 좋아, 아주 그냥.
네.
아, 잘 됐어, 아주 그냥. 야, 여기서, 야, 우리 일식 셰프가, 어? 싹 하면. 야, 너 병재 게 오래간만이냐?
예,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
아이고, 이런 참.
아, 오늘 뭐 쌀하고 라면하고
고생 많았네. 어?
김치하고 지고 오니라고.
오래간만은 아니지.
<laughs> 아니, 병재는 얼마 안 됐지. 행사 때 봤으니까.
저도 그때 봤는데, 예.
예, 아, 예, 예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저도, 저도, 저도 그때 왔잖아요.
아이고, 어려운 걸음 하셨네.
아, 그렇죠. 저 멀리서 남도에서 선물을 가져오셨다는.
남도도 뭐 여기 완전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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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멀리서 오신 거 아니야. 아이고, 이런, 이런, 이런.
예.
박수나 한번 하셔야죠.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선물 아니고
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, 이제. 아이고.
올라오다 그냥 빈손으로 여보 식량은 가지고 와야 돼.
아니야.
<laughs>
너는 한식으로도 뭐.
와우.
이거 뭐야, 뭐야?
수박.
아이고야.
속, 속이 노랗습니다.
이, 아니, 나 진짜 여기 살면서 수박은 처음 봐. 수박은. 뭐,
그럴 것 같아서 가져왔죠.
와.
이것도 뭐야?
<laughs> 김치.
아이고, 이거 여기 제일 필요한 것만 가져오셨네.
예.
전라도 김치.
아니, 아니. 예, 그냥, 그냥 푹 넣으시면 돼.
이거 끓는 이만큼, 아, 뜨네.
아니, 또, 또, 또. 절대로 안 가라앉아. 예, 그 옆에다 그렇게 해도 되고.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좀 넣어놓고.
아, 예.
아, 이거, 이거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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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세상에. 예, 그, 그렇게 다 드셔, 다 드셔. 그렇게 다 드셔. 아니, 아니. 그래, 그렇게, 그렇게, 예, 그렇게. 딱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잘 오셨네, 아주 그냥. 야.
아이, 여기서
아, 라면하고, 아, 이 친구가 직접 농사진 쌀.
예.
예, 쌀.
예.
쌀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세상에. 아니 그래도 어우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.
예, 십 킬로그램짜리, 십 킬로그램짜리.
그러니까 보통 일이 아니라고. 이게 여기서는 제일 좋지.
예.
아이고.
그래, 예, 그대로 해갖고 터질지 모르니까.
그래서 그럼 더, 아, 터질지 모르니까 그럼.
예, 예.
<laughs> 내가 저 영광 병재라 가가지고 예전에 그 저 굴비 정식인가?
예, 예, 굴비정식.
예, 그거 그때는 아마 한, 한 오 년?
아, 오, 육 년 됐겠죠.
예,
오, 육 년 됐을
예.
됐죠?
거예요, 그때.
예, 시간이 많이 됐어요.
그때 겨울에 갔었잖아요, 겨울에.
그래, 겨울에 그 저 저 저 저 천, 천, 천문동 그
예.
천문동.
캐먹고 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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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문동.
아삭아삭하니 그래. 음, 그런 기억이 나네. 아이고. 일단 요것은 내가.
아, 이건, 그저 수현님이, 예, 약초 담금하라고.
음. 어, 좋지, 좋지.
<laughs>
좋지. 아니, 그래도 저기 저 뭐야, 일단 어?
아, 형님, 뭐, 오늘 산속에서 부자가 됐습니다. 아, 아.
그것도 뭐야?
고강제.
이야. 내, 내, 내가 잠깐 설명을 해줄게. 이 줘봐. 아, 그거 줘봐.
아, 이건 저, 고광나무 꽃 아니에요.
예. 이게 고광나무 꽃인데, 진짜 잠깐 와봐.
예.
이, 아니, 와봤잖아. 아이고, 아이고. 진짜 이 일 년 내내 기다렸던 꽃이 고광나무 꽃이야. 이 향기가 엄청 멀리 가. 왜 동생 그 저기 저 산나일락이라고 있잖아.
아, 예, 정향나무.
응. 아, 정향나무라고 그지?
예, 예.
그것도 향기가 엄청나게 좋은데, 이 뭐야 그 고광나무 꽃은 아주 진짜 어우, 이게 무슨,
예. 예, 향 진짜 좋죠. 꽃도 예쁘고.
아, 진짜 좋아.
예.
나는 뭐 프랑스의 그 샤넬 넘버 파이브라고 하잖아. 프랑스 최고의 그, 어, 향수를 말하는 건데, 그런 향수는 비교가 안 될 정도야. 아, 이 자연에서 나오는, 그리고 이, 이 향이 엄청 멀리 가. 그랬는데 오늘 그 술에다가 이 꽃을 타가지고 한번 먹어봐봐. 어?
예.
내가 한번 몇 년 전부터 얘 꽃을 따가지고 넣어서 먹어봤다? 했는데 이 꽃에서 이 술 향이 아니고 꽃 향이 나와. 꽃 향이.
어.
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. 어, 화향 만리라. 어? 물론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. 뭐 인향 만리도 있고 뭐 사람이 그 향기가 독이 있으면은 만리를 가나 한데, 나는 내가 볼 때는 화향 만리가 맞아. 화향 만리. 이 정도면은 진짜 만리를 가고도 남을 듯한 그런 비교를 말하는 거야. 아주 좋아. 그래서 이 고광나무 꽃을 우리가 조금 채취해 가지고 넣어서 여기에다가 술을 한번 타서 희석을 시켜서 먹어보자고. 응? 오늘 아주 그 괜찮은 술이 될 거야.
오늘 즉석에서 고광나무 술.
예, 꽃술이네, 꽃술. 그죠?
예. 꽃술은 즉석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
응.
예. 아, 요거는 두 가지 산나물이 섞여 있습니다. 하나는 요거는 이제 전호.
어, 전어.
예, 전호고요. 요거는 이제 참당귀.
응.
예, 두 가지가 아직까지 연해요. 이 고산이라 가지고. 그래서 비빔면에다가 예, 양념장을 넣고 같이 이렇게 비벼 먹으면은 또 이렇게 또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또 점심 메뉴입니다. 산나물 비빔면.
내가 볼 때는 이렇게 해서는 안 돼. 왜 그러냐면 위에 덮어야지, 뚜껑을 가져와야지. 아이고 씨. 여기는 모든 게 구색이 안 맞으니까 이걸로 해봐. 그러면 금방 끓어.
어.
오, 됐다. 오, 밑에 밑에 안 들어가네.
딱 맞네.
완빵이는 완빵.
아유, 아유, 딱 맞아, 딱 맞아. 아, 나 비빌 때 여기다 비벼도 되겠는데?
네.
깨끗하게 쓰다니까.
예.
음.
야, 부서진 것까지 다 넣고.
뭐 저어야 될 거 아니야. 숟가락, 숟가락. 이렇게 할까? 그냥 이걸로 덮어버릴까?
예?
네, 그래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네.
이게 바람막이였는데 이게 또 덮여있는 거라고 그런 거야.
네.
아니야, 조금 끓은 다음 다시 해, 이렇게.
응.
잠깐만. 됐어. 이 정도면 뭐 바람 별로 안.
예, 누가 보면 뭐 소머리라도 하나 쌓는 것 같네. 예, 뚜껑이 워낙 커가지고.
아이고.
그거 뭐예요?
이거?
<laughs>
이게 원래 삼지창이라고.
예. 아, 나무가 이렇게 생겼구나.
이게 내가 이제 이게 여기에서는 그 나물 삶을 때 내가 쓰려고 했던 거야, 이게. 뭐 이거 뭐 저을 게 없으니까.
네, 아, 아. 네, 네.
그래서 여기서 이걸 이걸로 젓는 거야.
<laughs> 아이고.
아이, 아무 상관없어. 아이, 뭐 이렇게 저으면 되는 거지 뭐. 되네.
예.
내가 이제 나무를 큰 이제 솥에다 삶을 때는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물 뜨는 거야, 이게.
예. 예. 아, 그래요?
이거 나물을 이제 저어주고 뜨는 건데, 어?
예.
야. 그리고 이게 라면 끓일 때 약간 공기가 들어가야 좋다며, 그래?
맞아요.
뭐, 이, 이렇게 좋다고 하더라고.
쫄깃쫄깃해지죠. 예, 예, 맞아요.
더럽다고 생각하면 먹지 마. 어?
다른 것 같아요, 이제 면이.
<laughs> 됐어, 일단 됐어. 아니야, 아니야.
예, 면이 다른 것 같아요.
된 것 같아. 여기다 부을까, 그냥? 안 되지? 아니,
여기, 여기, 채, 채.
응, 그래.
아이고, 아니, 괜찮을 것 같은데?
아니, 너무 작아, 너무 작아.
여기. 자. <laughs>
이게 아주 유용해. 내가 하나 나무 하다가 이게 사, 아이고, 산발이 이렇게 있어가지고, 야, 이거 봐라, 봐라. 이 일 낸다, 일 내. 물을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니야?
네.
오, 야, 된다. 아니, 진짜, 뭐, 이러면, 이러면 되는 거지. 뭐, 딴 게 뭐 있어. 이게 원래 나물로 쓰려고 했던 거야. 어, 됐어, 됐어.
아, 나물 건지는 거. 네.
음, 나물 건지는 걸로 쓰려고 내가 다 다듬어 놔가지고 했던 거야, 이게.
네.
자, 빨리 해, 빨리 해. 아, 이 정도 됐어. 이게 손에, 이 동생 손에 열 배다, 열 배, 이게 크기가. 이건 큰 가마솥.
자, 된 것 같아요.
됐어, 됐어.
네.
자, 가자고. 아, 오늘 참 맛있는 그러한 산나물 비빔밥이 되겠어, 보니까.
비빔 라면.
어, 비빔라면.
네.
아, 비빔밥이 아니라. 아니, 이렇게 해서 나중에 비빔밥도 한번 해먹자. 뭐, 그러면 되는 거지, 뭐.
네.
네.
아유, 나 옛날에 그, 저 속리산 입산했을 때는 먹을 게 없어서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나는 저기다, 뭐야, 그, 미원. 그때는 미원이란 말이야. 어? 어, 우리가 그때에 그 미원 자체를 갖다가 밥에다 막 비벼 먹고 이랬다고.
어.
아이고.
시원해. 예.
미원을 그럼.
예.
형님 참기름은 없으시죠?
전화해. 저기 저 고안으로 전화해서, 아니 뭐 어디 가까운 저, 어, 저 동네 마트로 전화해서 배달해달라고 그래.
예. 예.
그럼 이쪽은 뭐 하려 끼냐? 차라리 거기 끼지 말아야지.
그러지.
아니 어차피 그 저기 할 거 아니야.
<laughs> 예. 예.
거기 가서 비누를 씻을 거 아니야. 비누도 여기 빨래 비누뿐이 없어.
아, 그래요?
어, 아니면 그런 거로 해야지. 여기는 뭐 다른 게 없어.
야, 맛있겠다.
야, 근데 향 좋다. 향, 향.
네. 네.
와, 평상시에 뭐 나 혼자 먹어도 되겠다. 근데 딴 거
어, 향기 좋네.
예.
몰라도 여기에 누리대만 들어가면 맞다다.
아, 누리래요?
아, 누리대가 없다. 누리대 내가 뜯어다 놨어야 되는데. 어, 자, 이렇게 놓고. 음, 그걸 또 먹어. <laughs>
맛있는데요?
아니, 그걸. 야, 지독하다, 지독해, 아주. <laughs> 어, 비누가 있어.
아, 그래요?
<laughs> 비누가 있는데.
예.
<laughs> 이게, 이게 비누깍인데, 왜 그러냐면은, 여기 놔두면 쥐들이 다 막 물어가.
아, 예. 아,
이래가지고, 요, 요게 비누가 잘 나와, 이게.
예.
거품이, 진짜.
예. 아, 그래서 이 철제로 해놨구나.
이건 안 돼. 철제를 해놨어. 이게, 이게 세상에 이게 육이오 때 쓰던 거래.
아.
육이오 때 쓰던 거.
<laughs> 예, 구멍 달았네.
이게 다 빠꾸났잖아, 빠꾸났어.
예.
아, 여기는 그렇게 사는. 이게 오리지널 초자연적인 삶이지, 뭐, 딴 게 뭐 있노, 그래. 그래요. 지워졌어? 아니면 더 써, 비누.
예, 다 했습니다, 다 했습니다.
음, 그렇게. 아.
야, 이 고광나무 꽃줄을 처음 발견한 사람이 우리의 스타 저 수연군이 진짜였어. 진짜로. 이거. 하, 이거 건더기 들어간 사람 또 운 좋은 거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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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래도 제일 그 연배이신, 아유, 운이 저 멀리서 오신 저기에서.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그리고 이거 먹은 다음에는
멀리서 온
네.
부심에
또 그 고창, 아니야, 고창 수박이 아니지. 영광 수박이잖아.
고창에서.
고창 맞아요.
고창 수박이야?
예, 고창
고창 수박도 하나 또 먹어보자고. 야. 하나, 그 꽃술도 다 먹는 거야.
음.
꽃도 안에 있는 거. 경제는 미웠는가 보다. 몇 개 안 줬다.
아니요, 제일 많아요.
많아요.
제일 많아요.
마, 많냐. <laughs> 자, 일단은 여기다 놓고 이 꽃술을 한번 봐봐.
예.
이 꽃이 동동동 뜬 이 꽃술을 자, 한 잔씩 잡숴보시죠.
네, 건배합시다.
여기가 이것만의 특징입니다.
예, 예.
자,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아니, 고기를 몇 개 더 갖고 와야 되는데?
야, 맛이 <laughs> 기가 막힌데 이거.
아, 이거 그냥, 저, 고광나무 꽃이 향이 무지하게 좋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러니까요.
어.
그리고 이 정신이 좀 맑아져요. 확실히. 먹어보면은 이 꽃향에 의해서 얘도 저 불기 전에 한번 먹어봐.
네. 네.
아, 그러니까.
향이 그대로 스며들었어요, 술에.
아이고, 기가 막히네.
네.
야, 오늘 뭐 산나물 비빔라면.
예, 산나무, <clears throat> 산나물 비빔라면.
아, 자연시, 자연시, 선수 자연시.
음, 음.
어떠세요?
음?
네.
이렇게 들어가니까 그 전우나물이 진짜 맛있네.
네, 네. 네. 식감도 좋죠.
아, 좋아.
네.
찬물로 해놔서 땡글땡글하네.
아이고, 너무, 너무 잘 비볐는데?
아니, 한 말씀 해보세요. 아, 진짜 맛있네.
응.
아, 형님 나물을 많이 넣어서 드십시오.
응.
아니,
이 면보다.
향이,
죄송하지만 이거 한번, 아니야, 이거 잡숴봐.
네.
향이 무진장이 좋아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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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병기 이거 한번 먹어봐.
고산전어.
진짜 맛있어.
어?
먹어봐라. 이게 또 자양강장제야, 진짜 자양강장제. 음. <clears throat> 아유.
향이 무진장이 좋아요.
아, 전호나무를 나도 하, 한번 해다 먹어봤거든?
네, 저는,
근데, 아니, 이게 국수 하니까 너무 맛있네.
저는 진짜 좋아요. 음.
향이 좋고.
그런데 여긴 또 이게 자연적으로 다 이게 우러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연, 자연이에요.
응.
했는데 고산이다 보니까 향이 더 세요.
여기가 해발 몇 미터나 돼요?
천삼백입니다. 예.
천삼백이요.
네네.
아이고, 이 영광스러운 음식인데요.
그러니까 영광 쪽에서는 이제 영에서 해발을 시작하니까 조금 여기 상당히 높은 거죠.
예. 네.
따지면은. <laughs>
아이고, 너무 좋습니다.
고맙습니다. 좀 자주 놀러 오세요. 저 외로운 사람입니다. <laughs>
또 이사 와있어.
일 년에 한 번만 오셔. 뭐 많이.
아유.
저 그린바위 동생이 불러줘야 되는데 안 불러주니까 안 오는 거예요.
아이, 근데 동생이 너무 바빠. 작년 그 칠월 달부터 어, 이렇게 그 자미원이라는 곳에다가 가게를 오픈하고부터는요, 진짜 눈코 뜰 새가 없어요. 어? 아마 저녁에 보통 뭐 열두 시 반 막 그, 그 정도에 뭐 잠 들어가가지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난다는데. 어, 진짜.
그래요?
어, 나는 실제로 봤으니까.
어,
그 정도로 정신없어. 아이고.
아, 그러니까 저 병득이 형 제가 자주 불러드릴게요. 예?
아, 진짜야.
많이 드십시오.
네.
아, 이게 있잖아.
예.
이 술 향보다도 술에 띄워져 있는 이 고광나무 꽃의 이 향기가 왜 우리가 약간 이게 보들보들한 씹히네.
예.
아, 거기에 아주 향이 입 안 가득해.
예.
아, 좀 꽃을 따갖고 가야 되겠네요.
아, 좀 닦아줘, 닦아줘, 닦아줘. 저 밑에 또 있어요.
또 있어요?
아, 여기 전체가 다 여기를 일컬어 천상의 화원이라고 합니다.
오면서 보니까 많더라고.
예, 아,
아, 이거 다 닦아서 뭐, 뭐 많아요. 그거 말고도. 내가 오늘 왜 기분이 업돼가지고 이렇게 기분, 기분이 좋은 줄 알아요? 이 인원이 이렇게 많이 온 적이 여기 생긴 이후로 처음이야. 그렇게 많이 안 왔어요.
아.
차례 한두 명 하루야. 그리고 뭐 와왔자 이피디 뭐 이런 사람들 없어요. 누가 오지도 않고. 여기는 일 년 열두 달 가도 외부인의 발자취 자체가 없어. 여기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데 살아도 이런 데 살으면은 뭐 외로울 거다 내지는 고독할 거다 이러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. 아니 나는 뭐 혼자가 편하니까 어차피 혼자 살 팔자인가 봐. 팔자가. <laughs> 한번 이 고광나무 창시자인 우리의 수연님께서 한 말씀 하시죠.
예. 예. 이게 사실 뭐, 예.
음. 근데 아니 뭔가 뭐, 뭐 말하는데 각오가 돼 있는 것 같아 지금.
아니요, 각오는 아니고, 예.
<laughs> 아, 각오가 돼 있는 것 같아. 한 번, 아, 한 말씀 하시죠.
각오는 아니고, 이 술 먹어야 이제 비로소 봄이 온 것 같다라는. 예.
하하. 아니 어느 순간에 고광나무 꽃을 따다가 이 술병에 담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드셔보래 저한테. 이건 진짜 천상의 술이었어. 아, 그 향을. 그러니까 이 동생이 봄만 되면은 잊지를 못하는 거야. 그런데 오늘이 시기적으로 딱 맞았어요. 한
아니, 저 술에 취하는 게 아니라 고광나무 향에 취하네요.
이분이 시인이시네. 아니 병덕 시인님 앞으로 이제 그렇게 불러드리겠어. 아유 시인이시네 아주.
아주 그냥 고광나무 향이 너무 좋네.
아이고. 자, 그러면 저하고 한 잔.
예, 예.
네. 아니 진짜 시기가 그냥 식기가 바로 입에서 나오시네. 술에 취하는 게 아니고 고광나무 향기에 취하신다. 아, 이거 너무 좋습니다.
아니 근데 먹어보니까 술도 연하지.
예.
아주 엄청 연해. 진짜.
알, 알코올 냄새 하나도.
갑대니까 아주. 야, 그런 거 보면 아마 내가 볼 때는 그 어느 그 우리가 왜 그 어, 양주를 먹다 보면은 거기에다가 뭘 진토닉 같은 걸 타잖아. 어? 근데 그런 거 문제, 문제가 아니야. 여기는 고광나무 꽃을 딱 따다가 한 이파리만 떨어뜨리면 그 향 자체가 술을 순화시켜주는 거야. 어? 야, 산이 한마디 해. 얘는 지금, 얘는 예를 들어, 하지 마. 네. <laughs> 자, 그래가지고, 야, 제가 오늘 그, 이 그 고풍스러운 참 맨날 내가 얘기하는 게 이 멘트는 안 빠지는 거야. 삼백 년 된 그 주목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식사하고 또한 고광나무 꽃을, 아, 한 잔 줘. 고광나무. 고광나무 꽃술을 같이 먹어보기는 오늘 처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시니까 제가 막 너무나 화기애애해지고 기분이 업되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자, 그런 의미에서 야, 한 잔 드려. 아이, 그래도 제일 연세가 있는 분인데 한 잔 드려야지. 오케이.
됐어요.
응, 여기도, 여기도 한 잔, 여기도 한 잔. 우리 다 같이 건배 한번 하고. 자, 오늘, 오늘, 예, 예.
이거 마시다 안진뱅이 되는 거 아니야?
이게 안진뱅이 술이야.
<laughs>
왜냐면 먹을 땐 모르는데 일어날 때는 헷갈리는 거야.
네.
<laughs> 자, 한잔 하시죠.
네.
다들 건강하십시오.
자, 자, 건강하세요.
네. 네.
야야.
아이고야. 음. 아, 좀 웬만큼 잡수세요. <laughs> 이게
근데 전어를 넣으니까 정말 맛있네요. 전어, 전어를 넣으니까 당귀 향이 굉장히 센데도, 예, 그 당귀 향보다 전어 향이 더 나은 거예요.
아, 전어 맛있다, 진짜. 그치? 아니야, 아니야. 전어가 맛있어. 그러니까 당귀 향을 전어가 덮어버리는 거야.
그러니까요.
그럴 정도야.
예.
아유, 아주.
당귀도 향이 센데.
예.
센데 전어는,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. 전어는 대가 다 그냥 꽃대가 올라왔잖아요. 그래도 막 뜯어 먹어요. 왜 그러냐면 그 대에서도 막 아삭아삭해. 전어 대가 진짜 아, 맛있어요.
산나물 전호, 전호 산나물로 여기 비빔면을 했는데요.
아, 그만 잡수세요.
너무 맛있어서 제가 이거 아도할랍니다.
아, 어떻게 내 어떻게 내려가시려고 그래. 음.
아, 진짜 맛있네요.
음, 너무 맛있어.
응.
수영이가 최고야.
매일 사고 싶어요.
아, 진짜 저 외로우니까 좀 사, 어, 오셔서 사시면 안 돼요?
네.
<laughs>
<laughs> 저도 산을 좋아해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고창 선운사 절, 예, 그걸 일주일 만에 한 번씩 그 네 시간씩 산행해요.
음. 선운사. 아, 유명하죠. <laughs> 빨리 잡숴. 불기 전에 잡숴. 불기 전에.
근데 여기 와서 천삼백 고지 와서 이거 국수를 먹는다는 게 이거 꿈만 같습니다.
예. 저 꿈만 같죠?
예.
꿈만 같죠? 그리고 이렇게 그 전호 산나물하고 막 섞어 잡수니까 맛있죠?
네, 너무 좋아요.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음.
저도, 아니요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이고, 저도 왜냐면은, 예, 자꾸 이제 이게 멘트를 하다 보니까, 얘기하다 보니까는 별로 먹지를 못했어요.
<laughs> 아, 제일 많이 드신 것 같은데.
저는 그 병덕 시인년처럼 이렇게 떠먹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저는 우겨 넣어야 돼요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맛있게 먹었네.
아니, 여기 와서 먹어, 먹어보지.
음,
어디 가서 이 맛을 먹어, 먹었어요.
음,
아유. 여, 여, 비빔밥을 해주신 분이 나 처음 뵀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신가?
아, 저는 저 수- 수연으로 저기, 예, 예,
예. 수연님이 그냥 너무 요리 솜씨가 좋으시네.
예.
음.
아닙니다.
산나물로 이렇게 비벼줘가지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아니, 비빔면에다 비볐을 뿐입니다. 이제 <laughs> 산나물이 좋으니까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그런.